의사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 오늘 현안 질의를 위하여 심우정 검찰총장과 박세현 서울고검장의 법사위 증인 채택 의결을 통해 출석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심우정, 박세현 증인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8조를 들먹이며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하겠다고 합니다. 오늘 국정감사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조 감사 또는 조사의 한계, 감사 또는 조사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 이 조항을 들먹이면서 불출석을 한 겁니다. 이 자리가 오늘 국정감사 자리입니까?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3회 국회 임시회 제2차 법제사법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먼저 증인 출석 요구의 건을 논의하고 타 상위 법안 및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에서 의결된 고유 법안을 심사한 후 현안 질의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 오늘 현안 질의를 위하여 심우정 검찰총장과 박세현 서울고검장의 법사위 증인 채택 의결을 통해 출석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심우정, 박세현 증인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8조를 들먹이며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하겠다고 합니다. 이는 국회법을 정면으로 위배한 불법 행위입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불출석 사유서인데요. 이 불출석 사유서는 국회 증감법에 의해서, 증감법 5조에 의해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증인이 불출석 근거로 드는 것은 국정조사법이에요. 오늘 현안 질의를 위해서 출석하라고 하는 것은 국정감사 및 조사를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법 8조 수사상 재판상 관계 때문에 출석하지 못하겠다는 것은 검찰총장이나 서울고검장이 법 적용을 잘못한 겁니다. 불출석 사유서는 증언감정법 5조에 의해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출석하지 못하겠다는 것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8조를 또 적용하고, 이게 마치 이번에 윤석열 구속 취소 할 때 어떤 거는 시간으로 어떤 거는 날로 뒤죽박죽 해가지고 법 적용을 잘못해가지고 또 검찰은 즉시 항고를 하지 않는 이러한 잘못된 법 적용으로 지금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을 석방한 것처럼 법을 다루는 최정점에 있는 검찰총장과 서울고검장이 이런 식으로 무지하게 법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 조사를 해봤어요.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8조를 들었는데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은 국정감사와 국정조사에 관한 절차에 대한 것을 목적으로 하는 법이에요. 오늘 국정감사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조 감사 또는 조사의 한계, 감사 또는 조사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 된다. 이 조항을 들먹이면서 불출석을 한 겁니다. 이 자리가 오늘 국정감사 자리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뭘 적용해야 되느냐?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야 됩니다. 국회 증언감정법 목적은 오늘 회의처럼 이런 겁니다. 이 법은, 증언감정법은 국회에서의 안건심의 또는 국정감사나 국정조사와 관련하는 보고서와 서류 등의 요구, 증언, 감정 등에 관한 절차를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함으로 증감법이에요. 오늘 출석하고 안 하고 증언을 거부하고 안 하고는. 그리고 제2조 증인 출석 등의 의무, 의결을 했기 때문에 출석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 법은 뭐라고 돼 있냐? 증인 참고인으로서 출석이나 감정의 요구를 받은 때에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누구든지 이에 따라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증언 등의 거부는 형사소송법 148조, 149조에 해당하는 경우만 증인 선서를 거부하거나 증언을 거부할 수 있어요. 그러면 형사소송법 148조, 149조는 뭐냐? 증언을 함으로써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드러날 염려가 있는 경우만 증언 거부를 할 수 있어요. 친족이거나 친족이었던 사람, 법정 대리인, 후견 감독인. 이 오늘 검찰총장이나 고검장은 여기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업무상 비밀과 증언 거부는 변호사, 변리사, 공증인, 공인회계사, 세무사 이 사람들이 영업상 얻은 비밀을 누설하였을 경우 그 사람이 피해를 받을 경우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국회 증감법 제4조 1항은 국회로부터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사람이 증언의 요구를 받거나 국가기관이 서류 등의 제출을 요구받은 경우에 증언할 사실이나 제출할 서류 등의 내용이 직무상 비밀에 속한다는 이유로 증언이나 서류 등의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군사 외교, 대북관계는 거기에 관계돼서 국가적으로 큰 영향을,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경우는 성명을 해야 돼요. 해당 부처 장이. 따라서 이 불출석 사유는 정당한 사유가 될 수가 없어요. 저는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법사위 회의를 정시에 항상 개최해 왔습니다. 그리고 아직 안 지켜지는 것은 상대방 의원님들이 발언할 때는 끼어들지 말자라는 건 아직 지켜지지 않고 있지만 그걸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또한 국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을 관행적으로 무시하거나 눈 감아버리거나 이거는 제가 바로잡아야 되겠다고 누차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검찰총장 서울고검장이 오늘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한 내용은 정당한 사유가 될 수 없다. 따라서 여기에 대한 조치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 간사님께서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